친구 마냥 달릴 수 있는 때거든요.
어, 네네.
붉은 말들이 아시겠죠? 그래서 병색이 좀 나아질 수 있는 때이다 라고 보이니까, 선생님 내가 근데 여기서 병원을 아무리 치료해도 낫질 않아요. 그럼 병원을 바꾸세요. 그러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혜신당 김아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이번 시간에는 2026년 신년 말띠분들 운세로 들어갈 거예요.
네.
들어가기 전에 이분들이 2025년도에 겪었던 눈물 흘렸던 일이 있다면 혹시 신점으로 가능할까요, 선생님?
아, 이 대한민국 5천만 국민 이 중에 말띠가 몇 명이 될꼬. 그것을 그냥 진짜 물어보라 하니 본인 일 아니라고. <laughs> 세상에. 아, 봐야죠. 봐야죠. 우리 말띠분들, 나 말띠 진짜 사랑해요.
봐주셔야죠. 정말요?
진짜로. 말띠분들 많이 갈팡질팡했던 해운년이다.
네네.
내가 뭔가 이동도 했었고 변동도 했었고, 그리고 플러스 어때요? 금전 너무 안 만진 건 아닌데 남진 않았어요. 그리고 플러스 말은 좀 호기롭게 달릴 줄도 알고, 좀 쉬어갈 때는 음식도 배 채워가면서 따뜻하게 있었어야 되는데 조금 아쉬웠던 우리 을사년이 아니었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서, 내가 우리 말띠분들 왜 오늘 더 파이팅 있게 찍냐?
음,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네. 네.
내 신도가 여기 풀려야 되는 분이 있어요.
아, 풀려야죠, 풀려야죠.
여기 집중돼 안 돼? 안 될 수가 없는 거야.
그쵸, 그쵸.
중요합니다. 굉장히 지금.
말띠 좀 골때이지. 말띠 좀 골때요. 우리 집안에 말띠는 없다 근데? 아, 있다. 아, 아니네. 아니, 없다. 우리 집안에는 없다.
자, 말띠분들 어느 정도까지 내가 한번 호기롭게 이루어보고 싶은 게 어느 정도까지인지는 한번 뭐 개인마다 다 다르겠지만, 내가 요거 꼭 하나 이루고 싶어요 하는 거 우리 저거 뭐야 병원에 이루어질 수 있어요.
네네.
자, 그래서 말띠분들, 아, 진짜 내가 뭐냐 파이팅 있게 봐줘야지. 파이팅 해야지. 가만히 있어봐. 자, 말띠가 이제 25이 되셨네요?
아,
벌써 그렇게 세월이 지났네.
20대 중반.
우리 이모생 말띠분들 25 되셨는데 어때요? 이제 중반 돼보니까 좋아요? 싫어요?
싫죠.
싫어요?
<laughs>
나이 어떻게 한 살 한 살 더 먹어갈 텐데, 우리 이모생 말띠분들은 욕심이 있는 자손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이고야.
근데 그 욕심이 본인의 성취감도 같이 이루면서 내가 요거 하고 싶은 거는 꼭 하겠다.
네.
왜냐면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야 하는 성격이 굉장히 뚜렷한 자손들이 많아요.
네.
근데 그거를 했을 적에 내년 상반기까지는 마찬가지로 어때요? 갈팡질팡 할 수 있다. 특히 2월달, 늦어지면 6월달 안에는 특히 이 두 달에 있어서는 좀 많이 길라잡이가 좀 필요한 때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금전이 왔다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폭이 좀 굉장히 커져요. 손재수가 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벌어놓은 거 잘 저축을 하거나 잘 정리를 하셔야 새는 돈은 좀 막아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자, 임오생 말띠분들, 선생님 제가 취직이 안 됐어요, 아니면 알바자리가 자꾸 안 구해져요 하셨던 분들은 자리가 구해지는 시기입니다.
오.
내 입맛대로까지는 좀 어려워도 좀 찾아갈 수 있는 때이니까 내년에 저거 뭐야 구정 세기 전부터 운이 좀 들어와요.
네네.
1월 달부터 알겠죠? 그러니까 아, 내가 조금 더 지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직진해봐야겠다 라는 성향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임오생이 반짝하게 약간 명예가 들어올 때가 있어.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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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별.
반짝.
자, 내가 좀 조심해야 될 달, 생일달이 있을까요? 한다면 11월생, 12월생들은 좀 많이 처지는 편입니다.
네네.
그래서 내 운기를 복돋고 싶다면 뭐 피도 볼 수 있고 액땜도 할 수 있는 방향이 있다면 좀 추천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구설 조심하세요. 자, 다음 말띠 37대는 경오생 말띠입니다. 우리 경오생 말띠는 정말 뛰어다녀야 돼요. 만약에 말이라고 했을 때 유니콘이 말인가?
네.
근데 말처럼 생기긴 했잖아.
그쵸, 그쵸.
날개 달았죠?
네네.
유니콘이 돼야 되는 때요. 근데
아주 유니콘이 되든지 아니면은 병마가 돼요.
아이고야.
완전 아니요. 여기는. 그래서 조심해야 돼.
어떤 걸 조심을 해야 되냐? 선생님, 나 예를 들면 나 횡재수 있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그것도 가능하고요.
네.
아니면 어디서 생각지 않게 또 목돈이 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내가 좀 쓸 수 있는 여윳돈 같은 거 알겠죠?
네네.
그런 것이 좀 들 수 있고, 성주운이 들 수 있는 사람이 좀 있습니다. 성주는 뭐예요? 집안을 일으키는 운입니다. 들 수는 있어요. 허나 일곱수가 드시는 분들은 병마로 어때요?
네네.
거의 누워 있어야 돼요. 알아야 돼요. 그래서 너무 양극적으로 나뉘기 때문에 내가 일곱수가 든 건지 아니면 성주운이 들어서 그래도 잘 지나갈 수 있는지는 꼭 한번 확인해 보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네.
자, 만약에 조금 선생님 내가 결혼할 거예요, 아니면 연애할 거예요 하시는 분들 이별수가 좀 듭니다. 나 예를 들면 결혼하기로 했는데요. 그러면 이제 아가가 가지면 아가를 좀 흘려보낼 수 있는 운 자체도 있어요. 왜냐면 인간을 속아내야 되고 인간의 정리가 들어와야 되는 시기거든요.
네네.
그래서 사람 간의 마음 아플 수 있다. 그래서 혹은 상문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람 간에 있어서는 내가 좀 유의를 하고 마음에 크게 동요하지 않아야겠구나 라고 마음을 드셨으면 좋겠고요.
네.
선생님 내가 문서 잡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은 특히 뭐 청약 뭐 요딴 것까지도 가능한 운은 들어옵니다.
네네.
근데 좀 일찍 풀린 분들은 상반기인데 그게 아니면 하반기거든요.
오.
그래서 상반기에도 풀릴 수 있는 분들이 분명히 있다.
네네.
문서운 들어옵니다. 그래서 계약 문서 들어오는 거 잘 잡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다음 말띠 49 되시는 우리 무오생 말띠 내 신도요.
네.
풀려야 되는 우리 무오생 말띠. <laughs> 무오생 말띠는 집안에 업을 짊어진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오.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 집안에 뭐 뱀새끼를 많이 처먹은 집안이에요.
네.
그러면 혹은 뭐 산소를 뒤엎었던 집안이에요. 뭐 이런 집안, 살생이 많았던 집안이에요.
네네.
이런 업을 지금 이 나이 이때까지 닦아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업을요?
그렇죠. 왜냐, 무오생 말띠분들이 원래 성격이 있어요. 한 성깔 해요.
네네.
근데 참고 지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가슴에 한이 져요.
음.
왜? 내가 눈칫밥 먹어가면서 맞춰주기만 해야 되고 인내해주기만 해야 되니까 이게 가슴에 돌덩이를 얹은 것처럼 그냥 한숨만 푹푹 쉬게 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자, 병오년에는 너무 나쁜 해운년이 아닙니다.
네네.
운이 분명히 풀리는 분들이 아홉수임에도 불구하고 들어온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네네.
아홉수가 될 적에 조심을 해야 될 사람이 있을까요? 한다면 남성분들 중에 선생님 제가 하체는 약하고 상체는 살이 너무 많이 쪘어요 하시는 분들 살 빼야 됩니다. 당 혹은 네, 뭐 혈압 아니면은 저거 뭐야 뼈다구로 뭐 어쩐 걸로 좀 시기가 들어올 수 있다.
네.
그리고 내년에는 좀 조심해야 될 달이 있을까요?
음.
한다면은
아, 너, 이게 사람마다 다르기는 해.
네.
사람마다 다르기는 한데, 2월 달에는 뭔가 좋은 것 같은데 조화가 많아. 그 말인즉슨 뭔가 이어질 듯 하면서 안 이어질 수 있어.
음. 네네.
그래서 요 달에는 충분히 좀 잘 휴식기 마냥 넘어가셨으면 좋겠다. 내년에는 짝수달을 좀 잘 넘어가자 우리 무오생 말띠분들이라고 영어로 뜨거든요.
네네.
그래서 짝수달 좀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운전은 내가 얘기한 짝수달에는 별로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빵빵 하면서 소리가 좀 크게 들립니다.
네네.
아시겠죠? 그리고 선생님 내가 문서를 정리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정리가 될 것입니다. 귀인을 잡아 끌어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문서가 정리가 되거나 혹은 내가 문서 새롭게 변경하고 싶은 거 아니면 다시 잡고 싶은 거 좀 취득이 가능한 때이다 라고 보실 수 있어요.
네.
근데 아홉수죠.
네네.
내년에 잡지 말아야 될 방향 삼살방은 북쪽과 동쪽입니다. 여기 피해서 잡으세요. 아시겠죠?
아.
그리고 우리 환갑 되시는 병오생 말띠분들 고생하셨어요.
환갑.
<laughs> 여러분 이게 쌍권총 <laughs> 너무 고생하셨어요. 병오생 말띠분들. 자, 이제 보통 내해운년이 들어오면 많이 좋죠.
네. 그쵸.
당연히 좋죠.
네.
근데 애구는 따라듭니다. 예로부터 어때요? 환갑 잘 지나가라. 물론 옛날 말이에요. 왜냐, 우리나라 명이 짧았었잖아요. 하지만 지금은 길어졌지만 어때요?
그쵸, 그쵸.
그래, 길어졌어도 어때? 환갑은 조심하셔야 되는 때가 분명합니다.
그쵸.
자, 조심을 해야 될 달은 지금이 아직 하반기라 가지고 좀 조심해야 될 달을 집어준다면 음력으로 11월, 12월 달 구정이 들어오기 전이죠.
네.
이때까지는 내 몸으로 치거나 아니면 어때요? 내 낙마수가 아니라면 인간의 구설이 들어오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구설이 따르는 시기에는 내가 좀 많이 지쳐야 되고 집에만 좀 깔아앉아 있고 싶어 해야 되고 우울증 아닌 우울증이 좀 찾아들기도 해야 되는 때입니다.
네. 네네.
이때 사람과 더 오히려 나가고 엮이다 보면 시끄러운 거에 좀 휘둘릴 수 있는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언행을 좀 특히 조심을 하셔야 되는 우리 병오생 말띠분들이다라고 설명을 드릴게요. 집터가 됐거나 내가 가지고 있는 문서, 어떠한 아니면 내 자손 중에 문서를 정리한다거나 이런 계약건의 문서들이 어저께 자꾸 막 보이거든요.
네.
근데 당분간은 hold on, 그냥 가만히 현상 유지를 하고 계시는 게 더 베스트이다. 선생님, 내가 못 받은 돈 받을 수 있을까요? 좀 어려워요. 그 돈 들어오면 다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명때 많아보다 액때 많아보다 내 건강수준으로 좀 나으려고 하나보다 라고 했으면 좋겠고요.
네네.
병오생 말띠분들 병색이 깊으셨던 분들은 좀 나을 수준 들어옵니다. 왜? 말이 병오와 병오가 만났을 때 같이 어때요? 친구 마냥 달릴 수 있는 때거든요. 붉은 말들이 아시겠죠?
오. 네네.
그래서 병색이 좀 나아질 수 있는 때이다 라고 보이니까, 선생님 내가 근데 여기서 병원을 아무리 치료해도 낫질 않아요. 그럼 병원을 바꾸세요. 그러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전체적으로 우리 병오생 말띠분들 관재들 염려도 같이 따라 들어오니 11월, 12월 꼭 조심히 넘어가시고요.
네네.
금전과 명예는 죽지 않을 만큼 적으로 어때요? 들어옵니다. 계속 같이 달려야 되는 때이기 때문에 일은 쉬지 않을 분들이다.
네네.
병오생 말띠분들이 일복을 가지고 태어나셨어. 그러니까 이게 좋은 게 아니야. 일복 많다는 게 가히 좋은 게 아닌 거예요.
네.
나만 고생해야 되니까.
그쵸.
여러분, 막 앞으로 방해물 있는 거, 뭐 앞에 뭐 막 걸리적거리는 거 있으면 다 밟아 죽여버려요. 다 나가! 이렇게 치워버려 그냥. 아시겠죠?
참, 말띠분들이 이제, 붉은 말의 해잖아요. 그러면 이분들이 주인공이 돼야 될 텐데, 그래도 주인공이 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모든 말띠분들이 주인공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당연하죠.
그러면 그 말띠분들은 다 선생님을 찾아와야 된다 생각합니다.
좋아요.
<laughs> 이렇게 해서 저희가 2026년 말띠분들 운기를 봐드렸는데요.
네.
아무래도 운기가 나쁘거나 좀 막혔다 하시는 분들은 직접 찾아오시거나 전화점사로 풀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